오케이. 오늘은 불규칙을 제가 천천히 랜덤으로 드릴 거예요. 네, 그거를 천천히 드릴 건데요. 하나 치고 여기서 이렇게 하나 치고 계속 이렇게 잔발 뛰고 계세요. 천천히 드릴 거니까 그 최고 시간에 내가 잔발 오면 또 잔발 또 오면 틀어서 다리로, 그러니까 다리로 공을 잡아서 치고 잔발, 다리로 공을 잡아서 치고 잔발 할게요.
포핸드만 해요? 아니면 백도 같이 해요?
백, 네, 화백 섞어서.
핫백 섞어서?
네. 중간에 멈춰있는 동작이 없으셔야 돼요. 그죠. 약간 불안한 느낌이 있는데. <laughs> 자, 하나, 둘, 툭, 잔발, 툭, 그쵸. 하나, 둘, 스윙, 그쵸. 하나, 둘, 스윙, 그쵸.
아이고!
보고, 여기 보세요. 자, 하나, 툭, 자, 하나, 툭, 그치. 하나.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여기서 하시고 약간 요 가운데 쪽으로 살짝 들어오세요. 여기도 하고 약간 가운데 쪽으로 오면서. 자, 하나, 툭, 그쵸. 하나, 툭, 그치. 하나, 툭, 그치. 하나, 그쵸. 백은 라켓 각이 두툼하게 맞아야 돼. 유지. 툭, 잔발. 그쵸. 다리 잡고, 그쵸. 틀고. 자, 하나, 둘. 자, 허리 틀고. 그렇죠. 틀고, 가운데 쪽으로 오고. 그치. 하나, 둘. 그치. 내 라켓에 두툼하게 맞으셔야 돼요. 둘, 둘. 가운데 쪽 약간 오고.
어이구.
그치. 자, 하나, 하고 약간 가운데, 그치. 셋, 잔발. 툭, 그치. 하나, 둘. 자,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자, 하나, 둘, 다시. 자, 한번 풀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는,
라켓을 보는 이제 보는 연습이 돼야 되는데 자꾸 라켓을 안 보고.
네. 이거 안 보이시죠? 그러니까 얘, 이쪽을 봐야지 어느 쪽으로 갈지 이게 판단이 되실 거니까.
네. 네네.
그리고 공이 이제 임팩트가 되실 때 우리가 지금 세게 치는 건 아닌데 좀 두툼하게 맞으셔야 돼요. 백도.
너무 얇게 아니고.
두툼하게. 예, 예. 얇게 맞지 말고. 자, 준비. 투, 그쵸. 잔발. 투, 하나, 투, 그치. 두툼하게. 투, 예. 그리고 중심을 약간 넣어주는 느낌 주고, 어? 둘, 그쵸. 가운데 틀었다가, 그치. 틀었다가, 그치. 잡아서. 그러면 이게 천천히 하지만 전신에 다 힘을 잡으셔야 돼요. 셋, 넷, 둘, 자, 하나, 둘, 그치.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멈추지 마. 예. <laughs> 멈추지 마. 다시 하고 약간 가운데, 그쵸? 그쵸, 그쵸. 하나, 그쵸. 나이스. 둘, 하나, 둘. 자, 가운데 틀고, 틀고, 틀고. 그렇죠. 하나, 그치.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한번 쉬었다가.
<laughs> 숨차.
저 다리 엄청 당기시죠?
네.
그러니까 그 느낌이 이제 돼야 돼. 이렇게. 탕, 탕. 아주 좋은데 움직임 좋아요. 자, 풀고, 풀고. 한 번 더 가보자. 한 번 더. 자, 준비.
자, 하나, 퉁. 자, 하나, 퉁. 그치. 하나, 퉁. 자, 두툼하게. 그쵸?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쵸? 서 있으면 안 되고. 그쵸? 임팩트 될 때 약간 넣어주고. 그렇죠. 넣어주고, 넣어주고. 오케이. 넣어주고. 하나, 둘. 하나, 둘. 나이스. 하나 잡아서. 잡아서. 툭. 오케이. 둘. 조금만 더 틀어볼까요? 예. 하나, 둘. 그치. 그렇죠. 자, 포핸드 쪽 갔을 때 이 느낌 말고 여기서 약간 넣어줘. 이렇게 약간 넣어줘. 예. 예, 약간만. 자, 다시. 하나, 그렇죠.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자, 하나, 둘. 그쵸. 공이 천천히 가니까 여유가 있거든요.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치. 잡아서 밀어주고. 제 라켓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오케이. 틀고. 그렇지. 틀고. 그렇지. 자, 자세 조금만 더 낮춰볼게요. 됐어, 됐어. 됐어. 하나, 둘. 근데 치고 왜 올라오세요? 올라오지 말고. 아, 그 유지, 유지. 칠 때만 낮추면 안 돼요. 하나, 유지, 유지. 그치. 하나, 그치. 하나, 둘. 그치. 잔발. 유지. 하나, 둘. 오케이. <laughs> 이게 칠 때, 지금은 칠 때는 낮췄거든요. 잔발 칠 때 올라와. 칠 때 낮추고 올라와.
아, 계속 올라.
계속, 계속. 자, 그냥 계속 유지. 그죠?
유지.
아, 한번 풀어주세요. 나중에 이게 좀 빠르게도 돼야 되거든요. 지금은 좀 천천히 맞추고. <laughs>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준비. 자, 하나, 투, 다리 중심 넣어주고, 잔발. 그쵸. 약간 가운데, 투, 두툼하게 맞아요. 두툼하게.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그렇지. 하나, 틀고. 다리 좁아지지 않게요. 오케이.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자, 하나, 둘. 제 중심 쓰는 거예요. 다리 짚고, 코 잡고, 넣어주고, 준비. 자, 준비. 자, 무너진 것 같다 그러면 빨리 잡아야 돼요. 하나, 둘. 안 돼, 안 돼. 예, 코 잡고, 잡고. 안 돼, 안 돼. 그쵸. 그치, 그치. 두툼하게. 일어나지 말고. 그치. 하나, 둘. 좋아, 좋아. 하나, 둘. 자, 하나, 둘. 오케이. 풀어주겠습니다. 잘하셨어요.
네, 요번에는요, 쇼트를 두 개 밀고요. 열로. 두 개 밀고, 그 다음에 돌아서서 스매싱을 탁, 열로 하나 때려볼게요. 하나, 둘, 셋. 응. 그렇게. 자, 준비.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중심을 넣어주고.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죠? 이게 넣어줄 때 다리가 보면은 요거밖에 안 움직이거든요. 하나, 잡아서 탕. 네, 두 다리를 좀 더. 그죠? 이 골반이 약간 움직이니까 탕. 같이. 탕. 예. 예. 하나, 둘, 하나. 탕. 응. 자, 하나, 둘, 하나. 두 다리 같이 중심을 넣어줄 건데 골반을 신경 써서 두 다리 같이, 그쵸? 그래야 이제 화 쪽을 나가실 수 있어요. 톡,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 좋았다. 둘, 둘, 셋. 그쵸? 쇼트 두툼하게. 각도, 셋. 그렇지. 하나, 둘, 두툼하게. 셋. 그렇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게 지금 너무 말리죠? 툭 들어와야 돼요. 아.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자, 낮추고, 하나, 둘. 자, 골반을 쓴다는 느낌. 예. 그러니까 이게 골반이 여기서 탕 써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서지지 말고 낮추면서 써주는 걸로 다시. 아유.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오, 나이스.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들고, 탁. 나이스. 하나, 둘, 골반, 탁. Nice, nice, nice. 하나, 둘, 셋. 그렇죠. 코어 힘 잡고, 하나. 언제든지 나갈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네. 나 끝났다 이 느낌 말고. 자, 하나, 둘, 탁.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짚고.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짚고. 하나, 둘. 짚고. 오케이, 오케이. 조금 더 골반 오른쪽 당길게요. 하나, 지금 나이스. 착, 착, 착. 당기고. 나이스. 하나, 둘, 당겨서 착. 오. 조금 더 여기 볼게요. 때리실 때. 네. 여기, 여기, 여기. 다시, 다시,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하나, 둘. 잡아서 딱. 아이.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이렇게 뒤에서 맞아. 지금. 숙여서 하나, 둘, 둘, 들어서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나, 둘, 그렇지. 오른쪽 골반. 네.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죠. 면이 또 약간 이렇게 너무 숙여집니다. 다시. 하나, 둘. 자, 면 유지. 자, 톡, 톡, 톡. 오케이, 오케이. 또 모아진다, 모아진다. 모아지면 안 돼. 아니, 아니, 힘 풀려서 그래. 자, 잡아야 돼요. 자. 자, 세 개만 더. 자, 하나, 둘, 하나, 둘. 버티고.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두 개. 오케이. 하나, 둘. 다리 골반 쓰면서 셋. 오케이. 한번 풀고. 풀고, 풀고, 풀고. 풀어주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자꾸 골반을 자꾸 쓴다라고 신경 써주셔야 돼요. 이렇게.
골반을 쓴다.
응.
골반을 쓴다.
응. 자, 이번에는 똑같은데 쇼트 둘 똑같이 가고요. 포핸드 쪽에서 스매싱 갈게요. 쇼트 둘, 땅. 응. 스매싱은 코스는 편하시게 치셔도 돼요. 근데 마찬가지 쇼트 둘 하고 골반 당겨서 당겼다가 탕 회전하면서.
회전.
<laughs> 자, 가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다시 공 보고. 하나, 둘, 하나, 둘, 공 보고. 시, 하나. 자, 골반 회전 하면서 들어와야 돼요. 하나, 둘, 하나, 짚고. 자, 다시. 자, 틀어서. 그렇지. 좀 더 중심 들어올까요? 임팩트 될 때 들어와요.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다시. 자, 손가락. 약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때 약간 풀려요, 여기가. 그죠? 하고 할 때 다 다리, 코어, 손, 탁. 자, 다시. 자, 하나, 둘, 하나, 둘, 탁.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하나, 둘, 하나. 면, 라켓 면. 그렇죠. 하나, 둘. 자, 골반 살짝 틀었다가. 오케이. 지금 좋아. 틀었다가. 오케이, 오케이. 써줘야 돼요. 하나, 둘. 틀었다가 써주고. 좋았다, 지금. 하나, 둘. 자, 근데 코스가 때리는데 너무 다 이쪽으로 몰려요.
그러니까
그죠? 이쪽으로 몰려. 그러니까 제가 지금 편하게 치셔도 돼요 했을 때 일로 와줘야 돼. 일로. 네, 일로. 네. 풀고. 한번 풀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코스도 내가 선택하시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하나. 골반 틀고. 그치. 하나, 둘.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하나. 풀리면 안 돼. 자, 잡아놓고. 지, 나이스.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자, 골반 살짝, 골반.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이 쓰신 거거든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둘, 뒤로 가지 말고. 둘, 앞으로. 예, 예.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그렇지. 좀 더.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근데 약간 이런 느낌 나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는 느낌. 예. 탁 이렇게 끝이 돌아가는 느낌이어야 되거든. 살짝 이렇게 돼요. 예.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다시. 하나, 둘. 골반 틀고. 후, 오케이. 하나, 둘, 골반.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골반. 나이스, 나이스. 하나, 둘, 골반. 응. 자, 하나, 둘, 골반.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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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하나, 둘, 골반. 오케이. 한번 풀겠습니다. 딱 골반 딱 맞으면요, 공이 딱 날카롭거든요. 무게감도 딱 있고. 예. 기다려야 돼요. 공을 내가 이렇게 보면서 기다리셔야 돼요. 급하면 팔에 힘만 들어가거든요. 그럼 나중에 여기 부상이 오실 수도 있고, 보면서 자꾸 기다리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쇼트 두 번 하고요. 마지막 거 하나는 불규칙으로 드릴 거예요. 마지막 거 하나는 불규칙. 근데 그거는 포핸드로 다 잡을게요. 조금 마지막 거 천천히 드릴게요. 자, 준비. 자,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자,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빠르죠? 하나. 그러면은 지금 보면 약간 공이 요렇게 가니까 지금은 잔발을 두 번 뛰셔도 돼요. 한 번에 돌아도 되는데 두 번에 뛰어줘도 돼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다시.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니까 이게 쇼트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내 오른쪽 골반에 약간 이렇게 중심이 약간 넣었다가 보냈다, 넣었다 보냈다 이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내가 언제든지 좀 돌거나. 예, 예. 근데 우리는 약간 5대5 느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예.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지금 잔발 잘 뛰셨어요. 둘, 하나, 둘, 탁, 탁. 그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오, 오, 잔발 뛰신다. 지금 뛰고 있는 거야. 하나, 둘. 그치. 이제 그거를 넣어주면 돼요. 자, 뛰어서 넣어줘. 잘 뛰었거든요. 뛰었는데 옆으로 빠져요. 예. 예. 자, 하나, 둘, 하나, 하나. 어머나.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자, 하나, 중심, 중심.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탁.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착, 착. 자, 다시. 또 붕 떠 있어서 그래요. 다리 눌러서 하나, 둘. 다시. 날아간다. <laughs> 다시. 그러니까 이게 계속 둘 눌러놓고 이게 있어야지 온다 그러면 탁 아니면 탁, 탁 뭐 이런 게 있거든요. 떠 있으면 안 돼, 떠 있으면 안 돼. 그렇죠, 그렇죠. 지금처럼. 딱 확실히 눌림이 있잖아요, 지금. 아, 자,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그치. 나이스, 나이스. 하나, 둘, 하나, 둘, 셋. 다시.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laughs> 다시. 하나, 둘. 자, 보고, 보고, 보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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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하나, 둘, 하나, 둘. 보고, 보고, 보고. 오, 오, 지금. 요 느낌. 뭔가 되게 이렇게 분주하게 움직이셨어. 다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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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좋다, 좋다, 좋다. 하나, 둘, 하나, 둘. 오, 오, 잘 나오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정해둔 거긴 하지만은 이런 느낌을 자꾸 받으셔야 돼요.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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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좋아요. 하나, 둘. 자, 하나, 둘. 그렇죠, 그렇죠. 하나. 거기서 이제 상체가 약간 넣어줘야죠. 그렇죠. 상체가 뻣뻣하게 있지 말고 조금 거기서 넣어줘야 돼요. 아, 다시. 하나, 둘, 넣어줘. 오케이. 하나, 둘, 셋. 좋아. 약간 삑사리. 하나, 둘, 탁, 탁. 이렇게, 이렇게 다시. 아, 이거 풀린 거, 풀린 거. 둘, 둘, 탁. 아니고, 아니고. 하나, 둘, 탁, 탁. 자, 다시, 다시.
자, 아까 그 느낌, 제가 잘했다는 그 느낌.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 이거. 이 느낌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그치, 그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 좋아. 좋아, 잘하셨어. <laughs>